Một phút nói xấu 대표님 시작.
아,
없습니다.
Ờ, 아란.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그럼 왜 찍는 거야?
감사합니다. 대신 이거 시켰어.
근데 우리도 디저트 메뉴 좀 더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 이런 케이크 종류 이런 게 없잖아, 우리가. 그게 제일 약점이야. 케이크 종류가 없다라는 게.
티라미수 같은 거예요?
오, 나 티라미수 팔고 싶은데 티라미수가 없어.
저희 빵 한번 보러 갈까요?
어디로?
저희 빵 업체? 아, 하가 한번 계속 얘기하더라고. 거기 한번 가보자고 대표님이.
어디 지금 우리 크로아상 받고 있는데?
예.
우리 지금 메뉴들이 전부 다 달달한 거밖에 없거든. 빵도 달지, 그 다음에 음료 다 달지. 좀 짭짤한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약간 식사 대용? 크로아상 샌드위치 어때?
선생님.
크로아상 있잖아. 한국에서 크로아상 샌드위치 많이 팔거든. 좀 간편하게 브런치 느낌. 오, 브런치 느낌 좋다. 그거랑 음료 메뉴랑 세트로 구성해도 되고, 단품으로도 팔고 세트로도 팔고.
Có Starbucks đó có. Starbucks có hả?
음.
내 맛없어. 먹어봤어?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어봤어.
네?
네?
딱 봐도 맛없어. 너 목 뒤로 젖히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지.
그래, 젖히지 말라고.
찢어진다고.
흉터 더 깊어진다고.
목 진짜야. 목 뒤로 젖히지 마.
그래.
웃긴 거 얘기하지 마.
<laughs> 알았어, 안 웃길게.
나 웃을 때 이렇게 웃어야 돼.
<laughs>
<laughs> 그니까 그래야 직성이 풀리나 봐.
아니, 얘 웃으려고 할 때 손을 좀 받쳐줘, 뒤에.
이렇게 쳐야 돼.
<laughs> 반대로 쳐.
이렇게 뒤로 다 이렇게 쳐.
<laughs> 이러면 똑딱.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할 거야. 이런 느낌.
Ồ đây nè, cái này nè, cái này nè.
이런 느낌. <laughs> 아직 정신 못 차렸구만.
아, 그치? 인사했잖아요. 이제 안녕.
이제 안녕?
네.
반갑다고 안녕한 거 아니야?
<laughs> 안녕.
안녕.
이제 안녕.
<laughs> 다들 안녕.
<laughs>
그리고 짜봄을 꼭 넣어야 돼. 짜봄을 넣어야 맛있어.
한국 사람 짜봉 알아요?
모르니까.
Ồ.
근데 짜봄 넣어야 진짜 맛있어. 짜봄 어디인지 한번 물어보자.
맞아요.
Dạ vâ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웹사이트 하고 있어요.
웹사이트 하고 있어요?
네.
네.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웹사이트 뭐 하고 있어요?
네.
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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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ôm nay là khách đông lắm.
Hôm nay khách còn lắm mà.
Dạ.
Hôm nay trời mưa mà.
Trời mưa nhưng mà khách đông.
Hôm nay chúng ta sẽ làm menu mới.
Ừ.
Menu mà sandwich.
Nhiều khách buổi sáng á, hỏi là bên mình có bán đồ ăn sáng không? Hoặc là buổi trưa đến có hỏi bán đồ ăn trưa hay là cơm
Ăn không? Ngon không? Cái này là thịt bò. 토마토, 오이, 그 다음에 짜봄. 아, 소스 뿌리고 짜봄 하자. 오케이?
Nè.
소스 뿌리고 짜봄. 맞아? 아닌 것 같은데?
Như vậy nè, như vậy nó mới đẹp chứ.
뭐,
Không đủ hả?
어마. 근데 하가 조금 더 잘 만들었다. 괜찮아, 괜찮아. 한번 맛보자.
Lần đầu mà thơm mà.
오케이, 오케이. 근데 둘 다 괜찮아, 비주얼.
Nhưng mà của Hà bánh to hơn á, cho nên là nhét sâu vào trong được.
아, 소스를 하기 전에 소스를 미리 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Đúng rồi.
그지? 빵에다 소스를 다 쳐놓고 그리고 하면 훨씬 더 디자인이 이쁠 것 같아.
맞아요. 먹을 때.
어? 먹어볼까?
Đẹp quá hả?
Ok không à?
그냥 오전에 커피랑 그냥 브런치로 먹기 딱 좋을 것 같아.
건강한 맛.
이 소스는 내가 그냥 만들었어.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소스?
어.
특제 소스예요?
이것저것 섞었어. 미원은 안 넣었다. <laughs> 미원 안 넣었다.
Em nghĩ là khách Việt Nam sẽ thích đó.
Có chả lụa ngon.
예.
Ừ. Có rau có chả ngon.
소스가 약간 양념치킨이나 약간 떡꼬치 소스 맛 나는데?
Nó chả ngon á.
<laughs>
맞아요?
Không.
어?
아니요?
어?
Không nghe.
<laughs> 뭐지?
뭐? 뭐가?
Không, cũng vị cũng
아니요?
에?
비밀이에요?
hơi cay cay một chút ngon.
어? 뭔데?
Cái nước sốt cũng ngon. Nước sốt nó hơi có vị cay cay một chút ngon, nó vừa ngọt.
Nước sốt là anh coi là
Ừ.
소스 중요한 거죠.
Hy vọng là rất nhiều người thích món này.
짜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네, 짜봉
có chả bông thì
Đó,
짭짤하고 뭔가
nó mới hơi
그지?
nó đầy đủ gia vị là có dưa, có cà chua, có.
살려줘요, 맛을.
<laughs>
근데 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거 진짜 짜봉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여기에?
이거 내가 먹는다. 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브런치.
Cái này là chả bò.
Còn sốt thì sao?
아, 이건 소고기?
Sốt em cho ở dưới.
Nhiều không? Wow. Em phải chụp menu mới cho anh nha.
Menu mới anh.
Ờ.
Món gì vậy anh? Nước hả?
Sandwich.
Ồ.
Ngon lắm nha. Được hết thôi. 바빠?
조금 바빠요.
바빠도 와야 돼.
<laughs> 아, 왜 그렇게 봐? 왜 째려봐? <laughs>
Nói chung là
아, 이거.
직접 만드셨어요?
이거 힘들게 너네 주려고 들고 왔다고.
반미햄이네.
ồ, nhìn bên ngoài là châu Âu nhưng mà bên trong là châu Á.
<laughs> 힘드세요? <laughs>
힘들어. 한번 먹어봐봐.
Cách gì cũng chia đôi hả? Ồ, giòn nè.
아까 우리 사온 재료로 만든 거야. 다 부서진다.
튀어나온다.
Ồ,
여기서부터 잘라야 돼.
help me.
여기 cắt từ đây.
오케이. 에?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아.
Ở đây hả?
rồi. 거기서부터 조금씩 잘라야 돼.
Mình đang cắt đây, ở đây nó ấy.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맛있는 냄새나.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자르는 거야.
약간 그리.
오, 이런 거 좀 먹어봤는데
Thank you.
아, 이것도 있구나.
진짜 맛있었는데 먹어봐봐. 너 잘라서 먹어봐봐.
Ừ.
알로.
에?
아, 알로. 왜요?
ngon không? 진짜?
수연이.
Ừ. Ngon nha. Fresh nữa.
안에 소스만 느껴져? 안 느껴져?
소스?
소스.
Ừ, tốt nè, chảy ra.
뭐 약간 짭짤한 뭐 소스 맛 나지 않아?
무슨 소스지?
없어?
간장?
아닌데?
등어? 아, 있다.
Ừ.
간장 아니에요?
간장 아니야. 간장 안 넣었어.
굴소스?
아니야, 굴소스 안 넣었어.
<laughs>
근데 잘 어울려. 어때?
아니, 어울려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만든 특제 소스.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미원 안 넣었어. Không có bột ngọt nha. Yên tâm.
<laughs> 뭐지? 네? 간장이랑 칠리 소스 같은데요?
간장 안 넣었어. 간장 안 넣었어. 간장 아니야.
뭐예요?
아, 비밀, 비밀.
아, 왜요?
<laughs> 아, 여기다 어떻게 얘기해?
알려주셔야죠. 저희 알려주세요.
알았어, 이거 끄고 얘기해줄게. 어우, Yang, em chụp cái này xong rồi em làm menu cho anh nha.
오!
Ngứa.
Nói chung là em thấy nó có cái sốt ngọt ngọt nên em thích ngọt nên thấy ok.
Là phải không?
Nhưng mà nó kiểu nó không có bị ngọt ấy, nó chỉ là kiểu ngọt ngọt cay cay
Là mặn mặn ngọt ngọt đúng
Mặn
mặn với lại chả lụa.
không?
mặn đúng rồi, em thích vị mặn nên là nó mặn mặn.
Với lại nó có chả lụa nên nó mặn, chả lụa chả bông.
Em làm một cái nữa được không?
Ê.
<laughs>